명령을 기다리겠습니다.
어떤 기술을 쓸까?
소원을 말씀해 주세요.
출격! 명령을 기다리겠습니다.
어떤 기술을 쓸까?
소원을 말씀해 주세요. 소원을 말씀해 주세요.
출격!
경로 이탈.
힘껏 무기를 들어올리자. 늘 하던 대로. 절단!
허점이다! 과거의 힘을 버리고
명령을 기다리겠습니다.
어떤 기술을 쓸까?
소원을 말씀해 주세요.
출격! 절!
첫 옮겨지고 한순간에 천년이 흐르리. 깜빡하면 찰칵.
예! 허점이다!
견제하라.
악한 마음을 떠나고 황폐한 무덤에 이름 없는 검 외로이 불을 베라!
승리의 미래에 도착했어요. 정말 잘하셨어요, 해가스님.
저렴한 가격과 빠른 납품을 원한다면 프리랜서 엔지니어 프레이즈를 찾아주세요. 난 츠보미.
정부 특수요원.
천연그룹에서 온 은봉이야.
이 모자 진짜 멋지다!
오늘도 내 이름은 코아.
남정지국 행정부 책임자인 은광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전 수야. 기적의 색. 내 이름은
관측의식이 고차원에서 내려와 시간의 시작점과 끝점을 통과했어요. 절경, 제 이름을 불러주세요. 저는 지금 당신의 미래에 도착했어요.
오랜만이네.
남정에서 가장
안녕.
정보특수요원 성명 보고드.
오랜만이네.
오늘도 뭉개.
유후! 오랜만이네.
명상입니다.
특수요원 리프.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우선 팀장님 성함부터 노트에 적고요.
나는 장이랜드에 사는 세로데이. 난 소양이야. 이봐, 성광모자. 네가 여기 책임자야?
남정에서 가장 영리한 스페로.
안녕.
내 이름은 코. 유후! 나는 장.
오렌지 블레이.
난 소양이야.
각주 홍류지국 국장이에요.
용정이라고 해. 시이 아가씨가 이쪽 업무에 협조하라고 보내셨지. 인사치레는 생략할게. 잘 협력할 수 있으리라 믿어.
유후! 아,
난 야레야.
명상입니다.
안녕.
특수요원 리프.
난 츠보미. 청조물류의 택배.
나는
각주.
전투 엔지니어 아카네예요. 명상입니다. 오늘도 문경과 함께.
안녕.
나는 장이랜드에 사는 명상입니다.
관측의식의 고차원에서 내려와 시간의 시작점과 끝점을 통과했어요. 절경, 제 이름을 불러주세요. 저는 지금 당신의 미래에 도착했어요.
전 수양이에요. 난 츠보미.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 기적의 세계 모험의 삶. 명상입니다.
절 기억하세요?
난 츠보미.
안녕.
특수요원 리프. 맡은 일에
정부 특수요원
오렌지 블레이드.
난 츠보미.
각주 홍류지국 국장이에요.
난 츠보미. 청조물류의
특수요원 리프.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참.
나는 장이랜드에 사는 세로데이. 귀엽고 매력 넘치는 쿠이.
나는
기적의 세계 모험의 삶. 악수할까? 난 예비 화가 겸 암흑의 그림결투 마스터인 월백이야. 진실을 위해 가장 가까운 곳에서 당신을 관찰할 거니까 도망치면 안 돼. 나는 장이랜드에 사는 세로.
촛불과 미샤가 신화를 위해 힘을 보탤게.
남정에서 가장 영리한 스페로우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전 수양이에요. 오랜만이네. 난 소양이야.
안녕하세요.
난 소양이. 전 수양이에요. 도와드리러 왔. 전투 엔지니어 아카네예요.
전 초현상 관리국 소속
하청이야.
오렌지
나는 장이랜드에 사는 세로데이.
정부 특수요원 성량 보고드립니다.
기적의 세계 모험의 섬.
안녕, 흰월기드 맞지?
각주.
나는
남정에서
유후! 안녕, 난 녹설이야. 나는 장이. 내 이름은 코하루.
안녕하세요. 제 코드명은 준지입니다.
오늘도 문경과 함께 오늘
난 소양이야. 기적의 세계 모험의 섬. 초자연 7인조의 진주야.
안녕, 키츠라고 불러.
각주.
전 수양이에요. 도와드리러 왔죠.
안녕, 흰월기드 맞지?
관측의식의 고차원에서 내려와 시간의 시작점과 끝점을 통과했어요. 절경, 제 이름을 불러주세요. 저는 지금 당신의 미래에 도착했어요.
안녕, 키츠.
관측의식의 고차원에서 내려와 시간의 시작점과 끝점을 통과했어요. 절경, 제 이름을 불러주세요. 저는 지금 당신의 미래에 도착했어요.
정부 특수요원 성량 보고드립니다.
내 이름은 코하루.
오늘도 문경과 함께
특수요원 리프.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난 츠보미, 청조물류의 택배기사야.
안녕, 난 형신이야. 오늘부터 잘 부탁해. 커닝지가, 난 내공학 경험이 풍부하고 살길을 잘 찾아. 대부분의 기체학 효과에 면역이 있어.
난 츠보미, 청조물류의 택배기사야. 전 수양이에요. 기적의 세계 모험의 섬! 초자연 7인조의 진주야. 오늘도 함께 기묘한 현장을 탐방하자.
특수요원 리프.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특수요원 리프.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안녕. 난
난 츠보미. 전 수양.
각주.
안녕, 흰월길드 맞지? 내 아이디는 차슈샵 0001이야.
남정에서 가장 영리한 스페로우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각주, 홍류지국 국장이에요.
남정에서 가장 영리한
내무팀의 칸낙이야. 나는 내 일을 하는 것뿐이니 무서워하지 마. 그냥 평범한 특수요원으로 대해주면 돼.
현 남정지국 국장인 천마다. 아, 여기가 신월인가?
나는
이적일생.
안녕.
절 기억하세요?
유후! 안녕, 난 녹설이야. 여기 잘생긴 오빠 있어?
나는
절 기억하세요?
오늘도 문경
안녕.
각주.
안녕하세요. 전 목련이라고 해요.
명상입니다. 특수요원 리
안녕.
난 츠보미.
관측의식의 고차원에서 내려와 시간의 시작점과 끝점을 통과했어요. 절경, 제 이름을 불러주세요. 저는 지금 당신의 미래에 도착했어요.
뭔가 세계를 관측했는데도 여전히 새로운 것들을 배우게 되네요. <laughs> 정말 신기해요. 어? 제가 잘했나요? 이렇게 칭찬받는 일은 거의 없어서. 분명 전에는 제가 다른 사람들을 칭찬했었는데, 또 새로운 순간을 경험했네요. 뭔가 세계를 관측했는데도 여전히 새로운 것들을 배우게 되네요. <laughs> 정말 신기해요. 언젠가 저차원 세계가 붕괴하고 여러분이 문명 요새를 재가동한다면 우리는 실크로드로 돌아가게 되겠죠. 그때는 제가 이 새로운 힘으로 당신을 지켜드릴게요.
총알은 영원히 그림자를 뚫을 수 없어. 총알도 총알에 그림자가 있거든.
제가 히그스님의 일정을 정하는 건가요? 가고 싶은 곳도 하고 싶은 일도 정말 많은데. 4차원 공간에서는 엉킨 관계도 벡터만 있으면 풀 수 있어요. 하지만 더 낮은 차원으로 들어가면 훨씬 다양한 동위 원소로 사람들에게 나타나죠. 그래서 관측이 의미를 잃게 되는데, 관측할 수 없는 것이야말로 더 흥미로운 법이잖아요.